안녕하세요. 토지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 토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석천리는 최근 개발 가능성과 가치 상승으로 주목받고 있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특히 교통 인프라 확충과 주거단지 개발 계획이 속속 추진되고 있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평가됩니다. 인구 유입이 늘어나면서 상업지 및 주거지역에 대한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는 투자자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현대 기아자동차 산업단지와 700m 위치해 있으며 석천지구 예정지와 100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분당선 기아자동차역 예정지와 1km 위치해 있는 역세권 토지입니다. 평당 90만원대 소액투자도 가능합니다. 기아자동차 산업단지 여파로 주거지역 개발 가능성이 매우 높은 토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우정읍 석천리 지역 특성으로 화성시 서남부에 위치해 있으며 기아자동차 전기차 전용 공장 신설과 우정읍 신도시 계획 산업과 주거를 복합으로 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입니다. 산업성장 기대로 5년간 꾸준히 땅값 상승한 곳이며 인근 대비 저평가되고 있어 개발 가능성이 아주 높은 곳입니다. 인접지역으로 송산 그린시티가 위치해 있으며 스마트 도시계획, 산업단지 조성, 주거단지 확장, 교통 인프라 개선 등 있습니다. 투자 가치가 아주 높은 석천리 토지 문의는 010-5893-2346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